안녕하세요. 오늘의 레이의 레고 toy 방송은 동네 홈플러스에서 산 가이아 바론 텐카이 나이트인데요. 이거는 토이저스 가서 그 랜덤으로 들어있는 4,900원짜리 해서 뽑힌 건데 뭔가 괜찮은 것 같고, 이게 텐카이 나이트 정품 처음이고 이게 두 번째인데, 일단 이건 두기가 하는 거고, 두기가 그 조종하는 거고, 블럭 변신하는 방법, 다시 변신하는 방법이 나와있고, 다 스티커가 막 덕지덕지 붙어있어가지고 이게 없었으면 이 속을 볼 수 있는데 모르겠고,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잠깐만, 설명서인데 되게 기네요. 됐습니다. 다 뺄게요. 참고로 이건 8,500원이고, 일단 보시면 이렇게 돼 있고, 여기가 좀 번쩍번쩍거려요. 한번 블럭 모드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일단 올려주시고, 딱 소리 날 때까지 올려주시고, 짝퉁은 손을 먼저 집어넣는데 정품은 다리 이렇게 구멍을 이렇게 올려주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해주시는 방식인데, 위에는 초록색, 아래는 다 회색이고요. 다시 변신시켜서 한번 다 껴보겠습니다. 이렇게 자, 빠져야지. 됐다. 어? 죄송합니다. 텐카이나이트 방송 처음이라 양해 부탁드리고요. 일단 망토 끼는 방법이, 아, 맞다. 이렇게 따로 들어가 있더라고요. 이게 속성 모드인데, 맞나? 속성 모드 같은데? 상수 올려놔야겠네요. 보시면 뒤에 이렇게 양쪽 블럭을 꽂아주시고, 이거를 이렇게 하나씩 꽂아주시고, 이 회색은 다 반짝반짝거리고요. 참고로. 등에다가 이거하고 이 투명색 이거를 이렇게 꽂아주라네요. 이렇게네요. 끝에다가 끼워주시고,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끝에다가 그래서 이쪽 끝에다가 끼워주시고, 제가 지금 이 촬영 장비를 못 구해서 너무 높을 수도 있는데 좀 양해 부탁드리고, 그다음에 망토를 이렇게 끼워주시면 일단 등 완성됐고, 여기는 헬멧을 꽂아주시고, 컨셉이 거북이고, 그다음에 얘는 특이하게 고무처럼 생겼는데 투명색이고 이쪽으로 해서 이렇게 끼워주라네요. 손에 돌려주시고, 이게 끝이네요. 이 파란색 블럭은 어디다 쓰는 거지? 너무 높은가? 일단 오늘은 텐카이 나이트 정품을 한번 해봤고, 뒤에 이렇게 합차는 게 된다고 하네요. 잘 모르겠고, 또 오늘은 텐카이 나이트 가이아 바론을 해봤고, 오늘 레이의 레고 toy 방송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